콜롬비아의 이 보고타에 성전이 하나 있는데 이게 해발 일만 피트 산정에 건립이 되었습니다. 벽돌로 건물을 지었는데 이 벽돌이 아주 스페셜한 방법으로 모아져서 어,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성전을 지을 때 전국적으로 신문에다가 광고를 냈습니다. 신문 광고를 내가지고 어, 누구든지 죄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회개하는 마음으로 벽돌 두 장 값을 보내달라. 이런 광고가 신문에 나가니까 요즘에도 보면 뭐 전면 광고라고 그래서 한 페이지 전체를 이렇게 광고로 낸다고 그러죠. 이 광고 값도 굉장히 비싸던데 신문에 전면 광고를 내가지고 누구든지 죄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회개하는 마음으로 벽돌, 벽돌 두 장 값을 보내라. 이렇게 광고를 냈더니 벽돌 값이 너무 많이 들어왔어요. 벽돌 값이 너무 많이 들어와 가지고 이 기와와 목재 비용을 쓰고도, 어, 쓰고도 쓰고도 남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사람들이 그 신문 광고를 보고서 <laughs> 어, 죄가 생각날 때마다 돈을 보내서 같은 사람이 여러 번 어, 헌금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성전의 이름이 회개의 산성이에요. 회개의 산성. 회개하는 마음으로 쌓아 올린 거룩한 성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내 마음을 달라고 우리들에게 요청하고 계십니다. 새 마음으로 살아야, 새로운 마음으로 인생을 살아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구약성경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성경의 이 역대하라고 하는 것은 이 솔로몬의 재위로부터 시작을 하고 있는데 일 장에서 구 장까지는 솔로몬 왕국의 웅장함을 이야기하고 있고 십 장부터 삼십육 장까지는 그 유대 왕들의 통치에 대한 내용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성경적인 역사서죠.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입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겸비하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칠지라. 여러분 아마 들어보셨어요? 굉장히 유명한 구절인데 이것도 여러분들 이제 암송을 하셔야 되는데, 예, 한 번에 세 번씩 자꾸 이제 접할 때마다 여러분들이 이제, 예, 큰 목소리로 읽으시고 밑줄도 그어놓으시고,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겸비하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구하면, 이 찬양도 있고 굉장히 아주 유명한 구절입니다.
자, 이, 이 역대하 칠 장 십일 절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 가운데서 이 솔로몬이 성전을 준공했을 때 하나님의 음성이 임하게 됩니다. 십육 절 보면은 내 이름이 길이 길이 머물러 있어야, 있어야 된다. 이렇게 에, 음성이 전해지고 있는데 에, 내 자랑, 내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빛, 주의 영광이 가득한 마음이 새로운 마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흔히 새해가 되면, 신년이 되면은 이제 새로운 마음을 갖게 되죠. <laughs> 어디 이런 일출 같은 것을 강원도 같은 데 가서, 강원, 요즘에 이제 강원도 많이 가, 가는데, 강원도 가서 이제 일출 같은 걸 보면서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참 감동을 받고 새로운 마음으로 인생을 살아야지. 응? 근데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것은 이제, 에, 나의 자랑, 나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빛, 주의 영광이 가득한, 어, 마음이 되어야 새로운 마음이다. 이렇게 우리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십육 절에 보면은 내 눈길과 내 마음이 언제나 여기 있을 것이다. 이렇게 또 성경은 우리들에게 권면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눈길과 하나님의 마음과 동행하는 것이 새로운 마음이다. 성경에 보면 아주 굉장히 직설적으로 엄격한 메시지를 우리들에게 전할 때가 많은데, 그게 이십 절 말씀이에요. 그건 하나님의 눈길과 하나님의 마음과 동행하는 것이 새로운 마음인데, 그렇지 못할 때 이십 절에 나옵니다. 너희의 뿌리를 뽑아버리고 사람들의 웃음거리가 되게 하겠다. 이런 경고의 메시지를 우리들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 보면은 겸손해져서 기도하며 나를 찾고 악한 길에서 떠나는 것이 새로운 사람의 삶이다. 새로운 삶이다. 그런 자에게 그런 믿음에 내가 복을 주겠다. 이렇게 성경은 우리들에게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역대하 칠 장 십일 절로 이십이 절에 보면은 이 성전을 연락하신 하나님이 그의 보증과 보호와 약속으로 우리들을 축복하신다. 이 메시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세 가지였죠. 뭐였어요? 보증, 보호, 축복. 하나님의 보증. 성경에 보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도하면 가뭄과 병충해와 질병으로부터 구원해 주시겠다. 이런 보증을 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게 참 너무 귀한 말씀이네요. 기도하면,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신다. 누구든지 예수 안에 있으면 죄사함을 받을 수 있고 세상의 모든 것으로부터 보호를 받는다는 거예요. 보호를 받는다. 어, 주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어떤 기도를 하던 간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는, 어, 모두 다 들어주신다는 명명, 어, 백백, 명명하고 확실한, 어, 보증의 말씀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보증이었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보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택하시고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심으로 그와 함께 영원히 거하셔서 영원히 거하시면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아, 보호해, 보호해 주신다. 이 말씀을 우리들에게 들려주고 있는데, 오늘 이 메시지, 이 칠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의 보호에 대한 메시지 듣기만 해도, 듣기만 해도, 어, 정말 영광입니다. 여기 보호라는 게, 에, protection인데, 영어로 protection인데, 보호라는 게 잘 돌봐준다는 거죠. 어, 어렸을 때, 에, 어린애들을 잘 돌보는 것 마냥 성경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의 형편을 아시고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형편을 아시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 하나님이 항상 그의 자녀들을 잊지 않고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는, 어, 분이 하나님이시다. 이 메시지를 우리가, 어, 역대하 칠 장 십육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데, 주의 영이 임한 자는 진리를 쫓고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뭐였어요? 하나님의 보증. 두 번째 하나님의 보호. 세 번째 하나님의 약속인데, 어, 십팔 절 말씀입니다. 역대하 칠 장 십팔 절에 보면은, 어, 하나님의 약속이 나와 있는데, 성도가 받은 축복은 세상의 모든 것으로부터 보호를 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다고 하는 그 약속이다 하는 거예요. 약속이다. 자, 오늘 이 귀한 메시지 들으시는 여러분들, 하나님의 음성이, 에, 임하십니까? <laughs> 하나님의 보증과 하나님의 보호와 하나님의 약속이 충만, 충만한, 어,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종교 통신에 의하면은 이 미국의 테네시주의 내슈빌 쇼핑몰에서 오천 달러를 털었던 이 강도가 있었는데요. 이 브레이든이라고 하는 삼십구 세, 삼십구 세의 이 브레이든이라고 하는 강도가 있었는데, 이 강도가 인디애나 폴라스, 아, 폴리스까지 이백팔십삼 마일을 도주했다가 다시 내슈빌로 돌아와서 경찰에 자수하고 돈을 돌려줬다고 합니다. 이건 뭐 굉장히 특이한 사건인데, 그러니까 이거 이유를 알아보니까 이 강도가 돈을 털었는데 오천 달러를 털어가지고, 어, 어, 이백팔십삼 마일을 도주했다 그러니까 굉장히 멀리 간 건데요. 멀리 갔다 다시 돌아와서 도, 어, 돈을 돌려줬는데 그 이유를 살펴보니까 어머니의 사랑과 아직도 열심히 일하는 육십오 세의 아버지의 인상이 머리에서 떠나지 않아서 자수하게 되었다고 이 판사가, 아, 발표를 했습니다. 어머니와 아버지의 이 사랑의 모습이 강도의 양심을 되찾아주고 이백팔십삼 마일을 다시 돌아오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강도로 하여금 새로운 마음을 줬던 그 핵심은 사랑이었다. 이렇게 신문은 우리들에게 전하고 있는데, 아무튼 이 사회가 참 힘들고 어렵고 가정, 직장, 사회, 국가에서 이 모범을 보이는 사람들, 이 리더의 모습이 참 중요하구나 하는 지혜를 우리가 갖게 됩니다. 구약성경 민수기 십일 장 사 절로 십오 절에 보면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불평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어서 그 모세의 태도, 그 불, 불평에 대한 그 모세의 태도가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 모세는 이 불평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인내로서 어, 지도했다. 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신앙인의 그 모본을 모세에게서 찾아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민수기 공부하다 보면은 민수기라는 게 무슨 뜻이에요? 그, 어, 물어보는 분들이 많아요. 민수기, 민수기라는, 민수기라는 게 무슨 뜻일까? 창세기면은 그 이름 속에 바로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창세기, 아, 뭔가를 새롭게 만든, 세상을 새롭게 만든 책이로구나. 민수기는 뭘까? 민수기는 한마디로 이제 방랑을 기록한 책인데, 에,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에서 경험했던 것을 자세하게 기록을 해놓고 있는 책이 민수기입니다. 이 민수기라고 하는 이 이름이 이스라엘 민족을 계수, 계수한 두 번의 사건에서 유래가 됐는데, 처음에는 어, 시내산에서 계수를 하고 두 번째는 모압 평지에서 계수를 했습니다. 영어로는 넘버예요. Number, Numbers, 복수죠. Numbers. 그러니까 숫자들에 관한 책이라는 게 민수기인데, 민수기 저자가 이제 모세죠. 어, 모세 오경이라고 그래가지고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까지 에, 그것을 가리켜서 이제 모세 오경이라고 합니다. 민수기를 이제 한마디로 제가 어, 요약 정리를 해드리면은 이 불신앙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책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신앙할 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 <laughs> 그러니까 민수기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지 못했고 그 결과 사십 년을 광야에서 방황하는 심판을 받았다. 이런 기록을 살펴볼 수 있는 책이 민수기입니다. 여러분 그냥 앉은, 앉은 순간에 그냥 일 분 내로 민수기 다 띄었네요. <laughs> 자, 이게 오늘 이제 민수기 십일 장 사 절로 구 절에 보면은 만나로 인한 원망에 대한 그 기록이 나와요. 광야 생활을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하는데 음식이 하늘로부터 어, 내려왔습니다. 그게 이름이 뭔, 뭔가요? 만나예요. 그게 바로 만나. <laughs> 어, 광야에서 생활하는데, 광야에서 생활하는데 먹을 음식이 없었다. 그러니까 요즘 애들은 아마 그럴 거예요. 젊은 사람들은. 아, 그러면은 저기 핸드폰으로 전화해서 배달해달라 그러면 오겠죠. 어, 그렇게 어, 슈퍼를 가던가 사, 사면 될 거잖아요. 라면을 끓여 먹던가. 그러니까 참, 어, 그 생각이 보편적이질 않고 참 답답할 때가 많아요. 이게 광야 생활이라는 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이게. 예.
자, 그런 분들은 이 미국 캘리포니아의 그 엘에이 근교에 있는 그 데스밸리를 한번 가보셔야 돼요. 데스밸리, 죽음의 계곡인데 데스밸리. 거기 가보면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응? 아무것도. <laughs> 야, 이게 정말 이 히브리서 시, 저기 저 민수기 십일, 십일 장에 나오는 그 광야로구나. 그러니까 광야 생활 중에 아무것도 없는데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음식을 내려주셨는데 그게 만나로, 만나라는 거죠. 만나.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만나만으로, 어, 어, 저기 충족을 하지 못하고 만족을 하지 못하고 싫증을 내서 불평을 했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십이, 예, 민수기 십일 장 사 절로 구 절에 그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에, 지도자로서의 고뇌를 생각해 볼 수가 있겠는데, 지도자로서의 고뇌, 뭐 지도자라고까지 안 하더라도 가정 내에서의 지도자는 부모님이죠. 또 직장에서의 지도자가 있고 사회에서의 지도자, 국가에서의 지도자, 또 세계를 움직이는 지도자, 이 고뇌가 항상 있게 되는 거예요. 유명한 이야기가 있죠. 소금 장사 아들, 소금 장수 아들과 우산 장수 아들을 둔 그 어머니 얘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해가 나면은, 어, 소금 장수 아들이 돈을 벌고, 예, 비가 오면 우산 장수 아들이 돈을 벌고. 그런데 이 어머니는 계속 걱정만 하는 거예요. 예? 비 오는 날은 소금 장수 아들을 걱정하고, 해가 나면 우산 장수 아들을 걱정하고. 근데 그 반대로 생각하면, 어, 지혜로운 거죠. 해가 나면은, 어, 소금 장수 아들이 돈을 벌겠구나. 아이쿠 너무 좋다. <laughs> 또 비가 오면은 야 우리 우산 장수 아들이 돈을 벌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예, 그렇지 못하다는 게 현실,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의 집단, 에, 하나의 나라, 한 나라를 이끌어가는 그 리더, 지도자의, 지도자의 그 마음, 지도자의 고뇌라는 것은 참 깊다는 것입니다. 만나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이제 여러분들 만나에 대해서 확실하게, 에, 여러분들이 이제 정리를 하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 생활 동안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공급하신 식물, 이것을 가리켜서 만나라고 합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서 탐심이 우상숭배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 어떤 경우에도 탐욕을 부리면 안 되는데, 탐욕, 예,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그 하늘에서 광야 생활하는 가운데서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만나를 내려주셨는데 감사하는 마음으로 만나를 맞이해야 되는데 그냥 불평불만을 했었다는 거죠. 민수기 십일 장에 보면은 그 무리들이 탐욕을 품었다. 그래서, 어, 이 민수기 십일 장 사 절로 십오 절 말씀에 보면은 특별히 그 세 가지 주제의 말씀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이스라엘 중에 그 이방인의 탐욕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은 그 문제의 원인이 무엇인가, 또 문제의 해답이 무엇인가, 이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는데, 그 만나 사건에서 불평불만했던 것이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 이스라엘 중에 섞여 살고 있었던 그 이방인들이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믿음의 뿌리가 없었던 사람이죠. 믿음의 뿌리가 없었던 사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교회나 믿음의 그런 공동체에서도 보면은 믿음의 뿌리가 확실치 않으면 엉뚱한 소리를 하고 어, 믿음을 저버리는 그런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뿌리가 없거나 약한 신앙, 또 경건이라든가 생활 등 많은 위험성을 안고 있는 이런 사람들, 그러니까 이게 뿌리가 없으면 오래 지탱하지 못하고 넘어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매일마다 그 여러분들의 그 뿌리를 건강하게 만들어야 돼요. 그게 뭐죠? 매일마다 말씀을 들어야 된다는 거죠. 제일 중요한 게 말씀을 듣는 거야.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읽고 또 더 나아가서 말씀을 가지고 기도해야 되는 거죠. 기도. 그런 다음에 우리가 생활 가운데서 말씀대로 살아라. 말씀대로 살아라. 그리고 우리가 최종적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다 그러면은, 말씀을 전할 수 있다 그러면은 정말 우리의 그 뿌리가 튼튼한 뿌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민수기서 십일 장 사 절에 보면은 그 이방인들의 탐욕에 대해서 나오고, 십일 장 오 절 이하에 보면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탐욕에 대해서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뿌리가 없는 사람들이 문제를 일으키고, 뿌리가 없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감사할 줄 모른다. 그러니까 신앙의 뿌리가 없고, 어, 감사가 없고 불평을 토로한다. 이거 참 문제입니다. 우리 주변에 보면은 진짜 이 신앙의 뿌리가 튼튼한 사람도 있어요. 자기 아버, 아버님이 목사님이시고, 어, 할아버님도 목사님이시고, 그 신앙의 일 대, 이 대, 삼 대를 거쳐서 어, 복음을 전하고 자기 자신도 헌신해서 어, 목회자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어, 정말 에, 기도하고 주님이 예, 이런 분들을 귀하게 여기시고 그 은혜를 통해서 주님의 복음이 전, 어, 전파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민수기 십일 장 오 절 구 절에 보면은 오 절로 구 절 말씀을 보면은 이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어, 스페셜 푸드, 특별 양식을 먹으면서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감사할 줄 몰랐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어, 옛날에 먹었던 거, 그것을 자꾸 그리워하면서 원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 안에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크리스탄들은 어, 옛날 사상이나 옛날 생활을 그리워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났다. 예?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났다. 회개해서 거듭났다. 말씀으로 거듭났으면은 예, 그 이전에 살던 그 세상 것을 그리워해서는 안 된다 하는 거죠. 새로운 인생, 새로운 그런 어, 진리의 말씀을 꽉 붙잡고서 <laughs> 주님과 동행하며 어, 새로운 인생을 살아나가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선한 욕심이라는 말도 있지만 너무 지나치게 욕심을 부려서는 안 돼요. 욕심이라는 게 자기에게만 이롭게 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리켜서 이제 에, selfishness라고 그러는데요. 영어로는 욕심, 에, 이 탐내는 마음, 이 분수에 지나치게 에, 무언가, 무언가를 자꾸 추구하고자 하는 마음, 이거 참 경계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욕심을 너무 지나치게 부리다 보면은 어, 범죄의 자리에 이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 먹을 것도 없는데 광야에서 이렇게 헤맬 때 만나라는 음식을 주셨는데 이방인들이 탐욕을 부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탐욕을 부리고, 모세가 어떻게 되겠어요? 이들을 이끌어가는 지도자 모세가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몽둥이로 가지고 있던 지팡이로 그냥 후드려 쳐도 <laughs> 시원치 않을 텐데, 이 백성을 인도하는 지도자로서 모세, 자기를 부르신 하나님께 도움을 주시도록 호소하고 기도합니다. 이 모세는 자신이 그 책임을 통감하는 자세에서 이 하나님께 이스라엘을 위한 이 도고의 기도로, 도고의 기도로 하나님의 진노를 멈추게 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민수기 십일 장을 통해서 이 신앙인의 모범적인 모세에게서 그 신앙인의 그 본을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세 가지로 요약을 해봤는데요. 모세에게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점 세 가지가 뭐냐면, 첫 번째는 신앙인의 모범적인 이미지를 남긴 모세, 모세에 대한 우리가 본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모세는 용기와 인내와 또 사람들을 이끄는 이 선구자의 이미지를 남기게 됩니다. 모세에게서 우리가 배울 점 두 번째는 실천하고 행동하는 이미지입니다. 이 모세가 가지고 다니던 지팡이 있죠. 이 지팡이가 행동하는 믿음을 상징하는 거예요. 모세의 지팡이는 행동하는 믿음을 상징한다. 그러니까 모세의 지팡이는 홍해의 물결을 치고 바위를 쳐서 생수를 솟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믿음 생활하면서 실천하고 행동해야 되겠어요. 흔히 이제 세상 말로 이제 말로만 무늬로만 이런 표현을 많이 쓰는데, 우리 특별히 이제 믿음 안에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은 실천력이 중요하죠. 실천력, 행동력. 마지막 세 번째로 모세에게서 배울 수 있는 이미지는 섬기고 사랑하는 이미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 읽어보면 참 모세의 그 마음고생이 많았을 것 같아요. 굉장히. 그래서 모세는 한마디로 이제 희생의 생애를 보냈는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 그러니까 불평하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중보의 기도를 드리게 되고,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었을 때도 어, 그들을 용서해달라고 주님께 기도하고, 광야 사십 년 동안 어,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배신을 했는데, 배신을 때린다 그러죠. <laughs> 광야 사십 년 동안 어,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배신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모세는 끝까지 끝까지 그들을 돌보고 인도했다. 야, 이거 참 어, 쉽지 않아요. 이 성경 말씀 이거 읽기만 해도 야, 정말 모세가 정말 대단하구나. 이런 모세의 그 믿음을 본받아서 우리가 우리의 귀한 인생을 살아나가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 메시지 들으시는 여러분들, 모범적인 이미지를 남긴 그 모세와 같이 실천하고 행동하는 살아있는 크리스찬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대합니다.